십이월 십오일에 탄생화 서향 천리향. 앞서 기본 정보는 많이 접하셨을 테니 오늘은 서향의 가장 큰 매력인 향기를 과학적으로 탐구하고 그 향이 우리 생활과 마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서향은 아직 겨울의 찬 기운이 남아있는 이월에서 사월 사이 다른 꽃보다 먼저 계절을 깨우며 피어나는 향기 강한 식물입니다. 이름 그대로 상서로운 향기라는 뜻을 지닌 서향은 아주 작은 꽃송이에서도 믿기 어려울 만큼 풍부하고 깊은 향을 내뿜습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천리 밖에서도 냄새가 난다며 천리향이라는 애칭을 붙였습니다. 이 향은 단순히 좋은 냄새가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특별한 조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날룰, 리모넨, 벤질 아세테이트 같은 휘발성 화합물이 절묘하게 혼합되며 인간에게는 진정과 안정, 마음을 들어 올리는 고향감을 선사합니다. 서향 앞에서 잠시 숨을 들이마시면 겨울 속에서도 봄이 다가오는 기척을 마음으로 먼저 느끼게 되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서향의 꽃말은 영광, 불멸, 꿈속의 사랑입니다. 여린 모습과 달리 추위에도 잘 견디며 눈 속에서도 푸른 잎을 잃지 않는 강인함을 상징합니다. 제가 양천구의 화단에서 직접 본 서향들도 혹독한 겨울에도 꿋꿋하게 살아남아 매년 그 향기를 들려주곤 했습니다. 예술 속에서도 서향은 고결함과 길상의 상징으로 사랑받았습니다. 명대와 청대의 어화도에 종종 등장했고 문인들의 정원과 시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꽃으로 자리해왔습니다. 겨울 끝자락에서 만나는 서향의 향기는 우리에게도 잊지 말아야 할 메시지를 전합니다. 화려함보다 중요한 것은 버텨내는 힘이라는 것. 그리고 자신만의 향기를 잃지 않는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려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을 조금이나마 따뜻하게 해드렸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겨울에도 서향 같은 은은한 향기가 머물길 바랍니다. 가야의 꽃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eel the peace, heartbeat.